얼마 전 어느 커뮤니티에서 본 문제입니다. 초등학교 수학 문제라고 하면서 풀어보라고 하는데 저도 금방 답을 구하지 못했습니다. 정말 초등학교 문제가 맞냐면서 고등과정에 삼각함수 덧셈 정리를 써야 하는 게 아니냐는 댓글도 달리더군요. 실제 삼각함수 덧셈 정리를 이용하면 다음과 같은 계산 한 줄로 풀리는 문제입니다. 초등 문제라고 하니 여러 사람이 관심을 가지더군요. 그러다 보니 다양한 풀이 방법이 올라왔습니다. 그중 몇 가지를 소개해보죠. 각 기역과 각 니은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두 각이 가까이 모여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 문제의 그림에서 각 니은과 크기가 같은 각을 찾아봅시다. 오, 각 기역과 각 니은이 같은 정사각형 안에 있어요. 두 각 사이의 각을 각 디귿이라고 하면 이 세 각의 합은 구십 도가 됩니다. 각 디귿의 크기가 얼마인지 알면 각 기역과 각 니은의 합도 알 수 있습니다. 이제 각 디귿의 크기가 얼마인지 알아봅시다. 각 디귿을 한 각으로 하는 삼각형을 잘 보세요. 우선 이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입니다. 그리고 두 변의 길이가 같네요. 그렇다면 이 삼각형은 직각이등변 삼각형이군요. 직각이등변 삼각형의 두 밑각의 크기는 사십오 도로 같으니까 각 디귿도 사십오 도입니다. 그러면 각 기역과 각 니은의 합은 구십 도 빼기 사십오 도, 그래서 사십오 도라는 걸 알 수 있네요. 이렇게 풀기 위해서는 이등변 삼각형의 두 밑각이 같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. 초등 과정에서는 배우지 않는 내용이죠. 그래서 더 쉬운 풀이를 찾아봤습니다. 다음과 같이 그림을 좀 더 크게 그려보면 어떨까요? 합동인 정사각형 열여섯 개에 각 기역과 각 니은을 그렸습니다. 그랬더니 정사각형을 대각선으로 자른 직각삼각형의 밑각이 된다는 게 한눈에 보이네요. 수학이라고 하면 지루한 계산을 생각하기 쉬운데 도형을 다루는 기하 문제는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을 상상하면 더 쉽게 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주어진 도형을 변형하고 이를 포함하는 더 큰 그림을 상상하면서 생각을 말랑말랑하게 만들면 어느 순간 마법처럼 답을 발견하게 됩니다. 이게 바로 수학이 주는 재미죠.